김우빈 염두했나. 신민아, 좋아하는 사람은 매일 봐도 좋아. 신민아가 자신의 엠티 성향에 대해 이야기했다. 삼십일 일 혜리 유튜브 채널에는 악연으로라도 엮이고 싶은 러블리한 그녀라는 제목의 헬스클럽 에피소드가 게재됐다. 공개된 영상에는 신민아가 게스트로 등장해 호스트인 혜리와 만났다. 앞서 혜리는 나의 사랑 나의 신부 시사회에서 신민아를 만난 적 있다며 반가움을 표했다. 이들은 엠티와 관련해 만담을 나눴다. 혜리는 나는 E인데 원래 밖에 나가는 걸 엄청 좋아하진 않는다. E가 사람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다는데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은 매일 만나도 상관없다고 말했다. 이에 신민아는 나도 그런 것 같다면서도 E는 거의 일 퍼센트고 구십구 퍼센트가 I다라고 밝혔다. 혜리가 매일매일 민아야 나왔어 하면서 자고 가고 밥 먹고 하면 어떨 것 같냐고 묻자 신민아는 그런 건 니도 힘들 것 같다고 고개를 저었다. 이어 신민아는 근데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다고 덧붙이기도 했다. 또 티티와 F에 대해 신민아는 F와 T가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. 일할 때는 T가 나온다고 답했다. 한편 신민아는 배우 김우빈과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, 십 년째 연애를 이어가며 연예계 대표 장수 커플로 자리 잡았다.